만약에 직장인이다. 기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려면 하루에 몇 시간이나 공부해야 될까요? 하루에 순공부 시간 최소 세 시간은 공부해줘야 한 달 안에 합격을 노려볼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만들어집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야근, 회식, 육아 등으로 공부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게 현실입니다. 그리고 수능 공부나 영어 공부처럼 우리한테 익숙한 방식이 아니라 기사시험 공부는 완전히 다른 공부처럼 느껴지죠. 그런데 기사시험은 물론이고 심지어 기술사 자격증처럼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시험들의 공부 방법은 큰 틀에서 거의 동일합니다. 즉 자격증 시험에 맞는 공부 방법 자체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. 이 방법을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자격증 공부의 본질은 단순화와 반복입니다. 다만 이 단순화의 난이도가 시험마다 다를 뿐입니다. 예를 들어서 기사 필기 시험의 경우에는 문제에서 반복되는 키워드만 정리해서 반복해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. 단순화 작업이 거의 필요가 없죠. 반면 기사 실기나 기술사 시험으로 갈수록 이 단순화 과정이 점점 복잡해지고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정리해야 할 내용이 늘어납니다. 그래서 시중에는 정말 다양한 공부법이 있지만 기사, 기술사 자격증 시험에 특화된 공부법이 따로 존재하고 그 방법에 맞춰서 공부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합격으로 가는 길입니다. 이런 자격증 공부법을 아주 잘 정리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. 변호사, 회계사 등 서른여섯 개의 전문 자격증을 합격하신 분이 쓰신 책인데요. 직접 읽어보니까 대부분의 기술사들이 실제로 사용해왔던 공부 방식과 거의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기사 또는 기술사 자격증에 적용할 수 있는 공부법을 잘 정리해 놓은 이 책의 링크를 이 영상 태그에 걸어 놓았습니다.